안녕하세요. 비거리 전문가 나승욱 프로입니다. 네, 저희 마이언 골프는 각자 그 신체 조건의 장점들을 통해서 분석을 하고 스피드를 통해서 어떻게 비거리를 늘리는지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비거리를 향상을 시키고 웬만하면 스윙 모션에 대한 것들을 이제 각자 스타일의 장점에 맞게끔 일단 하는 게 저희 그 프로그램의 스타일입니다. 아, 오늘 시간에는 그 비거리 낼 때 가장 중요한 그 스윙 가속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어, 대부분 이제 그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딱 중요한 그 세 가지 그 순서가 있는데요. 그 백스윙 때는 이제 가속을 했다가 그리고 전환 과정에서 감속이 됐다가 나중에 또 가속을 버는 어, 이런 부분들이 개, 운동역학적으로 아주 제일 기본적인 스피드 낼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 스피드 낼 수 있는 그 시작점을 거의 대부분은 이제 백스윙을 했을 때 그 팔 펴고 자세하게 만든다고 해서 클럽 헤드를 되게 천천히 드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너지가 일단 안 벌었기 때문에 위에 top에서는 더 세게 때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감속이 됐다가 이제 가속도를 주기 위해서 가속을 해버리면 임팩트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감속이 되면서 잡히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 가속도를 벌 수 있는 그 시퀀스 드릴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자, 가속을 처음에 할 때 어드레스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되면은 클럽의 가속도를 조금 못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이, 이 클럽을 조금 더 왼쪽, 왼쪽으로 조금 더 갖다 놓게 되면은 체중이 지금 보면은 이쪽으로 조금 실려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이쪽에서 클럽을 왼쪽에서 이렇게 끌듯이 가속도를 주게 되면은 이 클럽 헤드 스피드가 조금 더 처음부터 많이 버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이 팔을 갖다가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동을 타면서 클럽을 줄 수 있는 그 가속도를 많이 버는 거기 때문에 그 이 부분에서 좀 가속도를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드릴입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는 그 먼저 여기서 가속을 벌 수 있는 드릴을 백스윙 때 빨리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스윙 때 그 시퀀스를 조금 말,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한번 이렇게 왼쪽에서 한번 이렇게 왔다가, 자, 가속도를 한번 내볼까요? 자, 하나, 그렇죠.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이제 지금 보시면 왼쪽에서 살짝 왔다가, 자, 백스윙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그러면 지금 이 가속도를 벌 때 왼쪽으로 조금 더 빨리 이렇게 왼쪽으로 조금 전환 과정이 좀 일찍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이쪽이 전환 과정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지면을 밀어내면서 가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 할 수 있는 드릴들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볼을 이쪽에다가 하나를 갖다 놓고 저 볼을 저쪽으로 밀듯이 볼을 한번 이렇게 밀면서 한번 어, 백스윙 해볼게요. 자, 밀어볼까요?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만 더. 네. 자, 골프공을 좀 더 놔둬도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골프공을 밀듯이. 자, 가속도. 하나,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자, 거기서 한번 스윙 한번 해볼게요. 이걸 이쪽에서 볼을 한번 밀, 밀어보고요. 왼쪽에서, 왼쪽에서 밀어보고, 그 다음에 스윙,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진행 과정에서 왼쪽에서 갖다 놓고 볼을 밀듯이 이쪽으로 딱 들어와서 가속도, 가속도를 내면은 그 전환 과정에서 벌써 왼쪽이 조금 더 빨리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그 백스윙 때 그 가속을 번 상태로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빨리 자리를 잡게 되면은 오히려 그 체중에서 왼쪽을 찰 수 있는 어떤 그 지면 반력이 훨씬 더 극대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가속을 못 벌고 일단은 손으로 먼저 출발하는 케이스에 대한 그 아마추어 분들은 조금 더 왼쪽에다가 볼을 갖다 놓고 이쪽으로 그 가속을 주면서, 이게 줄 때 이제 오른발을 이렇게 딱 이렇게 밟게 되면서 가속을 벌어주게 되면 왼쪽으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트랜지션이 어, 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는 드릴들인데, 이렇게 해서 일단은 왼쪽에서 볼을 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 느낌을 가지고 볼을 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볼을 좀 중간에 두고요. 이렇게 원래 이제 이쪽에서 볼을 놔둬, 놔두는 건데, 우리가 아까 쪽에서는 왼쪽에서 이렇게 그 이렇게 이제 그 드릴, 드릴하기 전에는 이 왼쪽에서 뭔가 가속을 벌라고 딱 그랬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자세는 그대로 두고, 자, 손만 이렇게 앞으로 와볼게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이 왼쪽에서 먼저 출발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이 지금 이렇게 왼쪽 무릎이 좀 안쪽으로 좀 가는 게 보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가속 내듯이 어, 스피드를 한번 내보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한번 여기 뭐 그죠? 왼쪽에서 가속을 벌 준비가 됐으면, 그렇죠. 여기 오른쪽이 약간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요. 이 상태 내비두고 한번 볼을 다시 놔두고요. 자, 거기서 가속을 벌어서 한번 볼을 한번 쳐보죠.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스피드 가속을 벌 때 팔을 갖다가 이렇게 빨리 가는 것보다는 왼쪽에서 뭔가 체중을 이렇게 실어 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케이스가 보이는데, 이게 이제 그 선수들 보면은 그 트리거 동작이라 그래가지고요. 그 속도를 벌 때 그 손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왼쪽에서 뭔가 힘을 얻어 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속도를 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드릴들을 사실은 조금 따라할 수 있다면은 그 아마추어 분들이 솔직히 비거리 되는데 굉장히 유용할 거예요. 그래서 그 어드레스를 쓴 상태로 처음에는 왼쪽에 좀 실어 놓고 공을 아까 밀듯이 가속을 벌어서 한번 백스윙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가속 버는 그 포지션을 갖고 그 중앙으로 들어와서 클럽을 또 똑같이 가속도를 벌게 되면은 그 지면을 느리, 느리, 어, 어, 지면에서 밀어주면서 가속도가 생기고 그 통해 가지고 트랜지션 구간이 굉장히 빨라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아까 이제 그 우리 프로님이 하신 것처럼 그 속도를 갖다가 계속 볼을 좀 치게 됐을 땐 손보다는 조금 더 그 가속도 벌어서 스피드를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쉬운 좀 드릴이 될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쳐볼까요? 자, 어드레스 해놓고 아까 굴리는 쪽에다가 살짝 놔두면 이때는 살짝 왼쪽으로 가 있죠. 그죠? 왼쪽으로 가 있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다시 정상적으로 놔두고, 네, 거기서 이제 그 반동을 타서 한번 스윙 한번 해보죠. 네. 네, 이렇게 해서 그 가속도를 어, 쉽게 줄 수 있는 어, 드릴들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